네, 오늘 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 보시는 것처럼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마크, 지안, 그리고 메이 이렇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레이크뷰 골프 연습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가는 동안 심심하니까 오늘도 라오스어 한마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당신은 밥을 먹었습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밥을 먹었습니까? ເຈົ້າກິນເຂົ້າແລ້ວບໍ່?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마크, ເຈົ້າກິນເຂົ້າແລ້ວບໍ່?
ເຈົ້າກິນເຂົ້າແລ້ວບໍ່?
오케이. 메이.
ເຈົ້າກິນເຂົ້າແລ້ວບໍ່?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말이?
너무快.
예, 중국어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당신은 밥을 먹었습니까?
你饿了吗？
你饿了吗?
嗯。
你饿了吗?
你饿了吗？
예, 오늘도 3개 국어를 같이 공부합니다. 당신은 밥을 먹었습니까? ເຈົ້າກິນເຂົ້າແລ້ວບໍ່? 그 다음에 뭐랬지? 아, 예.
你饿了吗？
你饿了吗?
饿吗？
你饿吗?
응, 네.
예, 발음이 정말 계속 힘듭니다. 아우, 비가 많이 옵니다. 뭐하래? 저 뭐야? 뭐하란 표시야 저게? 우짜라고? 아, 더 들어오란 소리야? 네, 골프 연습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 오는 전경이 되게 보기 좋네요. 배고프나? 밥부터 먹을까? 밥부터 먹을까? 막, 밥부터 먹을까? 아, sorry. At first, eat?
Eat. ກິນເຂົ້າ.
Let's ກິນເຂົ້າ. 영어하고 또 섞였네. 얘는 오자마자 오줌부터 싸?
네, 이거 주면 싸요.
메이 ກິນເຂົ້າກ່ອນ. 응. 오, 알아듣는다. <laughs> 신기해.
왜?
주문했나?
이 세 개만 있어요. 다른 거 없어요.
ข้างหลังนี้มีหรอ มีมั้
와우.
아, 여기도 있어. 这里有吗？
这里กระดูกข้าง
What? 와, 이거는 라오 음식.
갈비.
갈비? 좀 맛있어 보이는데.
여기는 세 개만 있어요.
세 개. 여기는 다 돼?
여기 다 있어요.
เดี๋ยวสมา
밖에서 먹어, 안에서 먹어요?
안에서.
那这里面吧。
다들 밥 먹으려 하는데 메이는 벌써부터 연습 시작하려나 봅니다. 재밌나 봅니다. 네, 이제 비가 그친 것 같네요. 네, 잘하면 골프 선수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ธรรมดารอด
네, 도착해서 밥부터 먹고 하자고 했는데 메이 양은 혼자서 먼저 연습을 시작합니다. 정말 열심히 합니다.
ลองมาเล่นแบบนี้ก็สบายกว่า มันไปเดินลงเดินเลยถือไม้กอล์ฟล่ออีหยังใช่ไหม ถือไม้นำตากแดด
네, 요 뒤편에 식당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여기서 밥부터 먼저 먹고 골프 연습을 하기로 했고요. 지아는 여기 들어가 있는데 저 끝에 앉아 있네요. 네, 마크는 오늘도 뒤에서 열심히 훈수를 두고 있습니다. 메이는 마크 아주 잘 치는 줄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ได้บอกไอ้เป็นยังไงครับบนทาง
Good shot ພາສາລາວ. Good shot ພາສາລາວ.
ງາມ
네. 어?
ດີ ດີຫຼາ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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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네. 그거는 발음이 좀 쉬워. ດີຫຼາຍ.
ภาษาลาว
어? 나? ລີຫຼາຍ.
ງາມຫຼາຍ.
ງາມຫຼາຍ. ງາມຫຼາຍ. 마크도 연습을 시작하네요.
<laughs> 밥이 나온 것 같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지안하고 비단이 먼저 자리에 앉아 있고요. 와.
啊，那个还没来。这是老挝菜。
낀라이 아니야?
กินอะไร
레는 또 뭔데?
给来来，
낀레라이.
多吃点。
多많이 먹어.
낀레라이. 낀레라이. 라떼?
라떼. 코코.
라떼 no.
코코 스무디.
어? 스무디? 코코 스무디. 코코 스무디 맛있지? 없는데?
不知道有没有。없어。
코코넛 쉐, 这个 쉐,
뒤에 있어.
쉐, 이거 똑같아요.
아. 메이 진짜 열심히 해.
<laughs> 진짜 열심히 해요.
저러다 골프 선수 되면 어떡해? 아, 근데 쟤는 누가 안 가르쳐 주는데 갈수록 폼이 좋아져. 희한해.
아, 그 큰 동작 那个 미우 가르쳤어요.
아, 미우가 큰 동작 가르쳐 줬다고? 나는 배웠는데 왜 안 돼? 라떼?
오케이, 라떼.
라떼?
저 라떼요.
아, 나는 그거
아, 저 코코넛 쉐,
아니. 아까 뭐 딸기 있던데.
딸기.
라떼.
嗯，
뭐 먹을 건지 한번 물어봐.
บ่แน่นท้องบ่นั่งก่อน
저기 보이는 기계는 공을 수거하는 기계인가 봅니다.
오늘 네 명 또 라떼요.
다 놨더네. 예, 메이 양도 드라이브를 들었네요. 이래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래도 괜찮은가요? 몰라? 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비단 쳐다도 안 봅니다. 비단이 내려와서 <laughs> 갑자기 비단이 내려왔네요. 골프장에 오면 얌전히 앉아 있는데 이거 뭐야?
아, 통했어.
예?
어. 오늘 몇 번 통했어요? 아침에.
비단이 좀 아픈가 봅니다. <laughs> 제법 나가네.
你跟他说最后
네, 보다 못한 지안이 나섰습니다. 티칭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弯一点这样子。他是这样子。
ดีไปสุดนะโตต้องไม้ปล่อย
네, 저기까지 확 넘어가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단. 지안이 제일 바쁩니다. 비단 보랴, 가르쳐 주랴, 그리고 본인 골프 연습하라 정말 바쁩니다.
벤치 아니고 그 롱
네, 지안이 나서서 이제 가르쳐주고 있나 봅니다.
네, 오늘 골프장에서 일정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